안녕하세요. 인랸트레인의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4월 21일에 있었던 홍천그란폰도 대회가 있었죠. 거기에 영상을 담아봤고요. 홍천그란폰도는 122km에 상승 고도가 1600 정도로 비교적 난이도가 제법 있는 대회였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리의 분들과 함께 출전을 했고요. 어차피 천천히 달리면서 좀 재미있게 달리기 위해서 팩 대회 중간 후미쯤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선행해서 달리고 계시고요. 이렇게 호라이즌 팀에도 지금 지나가시죠. 예, 그래서 어차피 뭐 잘 타시는 분들은 다 놓아드리고 저희끼리 재미있게 달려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영상도 찍어가면서 다른 분들의 달리는 모습도 좀 담아봤고요. 또 이렇게 청하 형님하고 서로 찍어주면서 저의 영상도 좀 많이 돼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홍천그란폰도는 1회 대회도 참석했었고 얼마 전에 답사 라이딩도 진행했었기 때문에 코스를 전반적으로 알고 있는 제가 선두에서 계속 끌었고요. 이렇게 초반 평지 구간을 빨리 좀 이탈해서 초보자분들하고 조금 벌어져야 조금 더 안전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초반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마샬의 쌍수르죠. 유튜브 쌍수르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친구는 요즘은 라이딩보다는 촬영에 더 재미를 붙여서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홍천의 이날의 날씨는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 같은 날씨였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비가 한두 방울 떨어졌었고요. 비가 오면 큰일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브레이브의 훈이도 혼자 독주 모드로 라이딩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 표현 몰라요?
역시 대단한 팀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올라가는 고개가 아마 첫 번째 uphill인 공작산?
경사각이 후달달달.
공작산이었을까요? 공작산 uphill 같은데 대부분 라이더들이 첫 고개에서부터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세구만.
공작산이 스트라바 기준으로 1.4km에 10% 정도의 평균 경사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쉽지 않은 uphill인 건 맞아요.
이게 뭐야, 이게?
대부분의 라이더들이 그래서 이렇게 달리셨고요. 영상에 보이는 여자분이 랜도너를 하고 있는 리진 씨라는 분인데 팅이 광일이 지인이세요. 그래서 달리다 보니까 혼자 soloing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함께하는 분들이 없으면 같이 달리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때부터 계속 함께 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저희도 이날의 목적은 완주였고 저희가 함께 하는 게 더 재미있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함께 하게 됐고요. 이렇게 정상에서는 이렇게 많은 라이더들이 보급도 하고 이렇게 달렸고요. 영상은 이렇게 좀 찍어주는 맛이죠. 예, 멋지게 달리는 모습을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랜도너 맞으시죠? 현정이랑 친해요.
아, 그래서 아까 붙으라고 신하셨구나. 감사합니다.
뒷모습만 봐도 아, 맞네.
이렇게 통성명을 하고 이때부터 함께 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오케이.
그래서 두 번째 uphill도 많은 분들이 열심히 올라가고 있죠. 아마 두 번째 uphill은 작은 솔치고개 그쪽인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2km uphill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평균 경사도 8% 정도 나오는 쉽지 않은 코스고요. 방금 지나가신 분이 저희 마빅팀을 되게 좋아해 주셨던 분 같아요.
화이팅.
그래서 뭐 윤호나 미소 그리고 저까지도 응원해 주셔서 되게 기분 좋은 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컨디션이 계속 좋지 않아서 청하 형님이 메디오 폰도로 가고 싶다고 했는데 여기서 우회전 하셨어요 했어요. 우리 따라서 좌회전이 아니고 이 코스에서 우회전을 했어야 되는데, 예, 모든 그란폰도 하시는 분들이 좌회전하기 때문에 좌회전을 하셨죠. 그냥 쉽게 말하면 힘들다고 약판 거였고요.
어우, 도너츠랑 꽈배기.
이렇게 제2보급소에 도착을 하니까 뭐 도너츠, 꽈배기, 그리고 뭐 이렇게 콜라 음료수까지 전체적으로 풍족하게 나눠 주셨고요.
2보급소. 지금
여기서 그래서 보급존에서 또 꽈배기도 먹고 행복한 대회를 즐겼습니다.
누적키로 37km. 첫 번째 보급입니다.
제가 팩을 끌고 있는데 이렇게 멋진 젊은 청년 두 명이 나와서 선두 교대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뒤에 데려가야 할 식구들이 있어서 이분들의 페이스에 맞춰서 따라갈 수 없었고요. 또 이렇게 멋진 청년들은 놓아주고,
발라드로 어떻게 하더라? Uphill에서 발라드는 처지는데요? 그렇죠.
제일 낙이죠.
Couldn't hold me. Now I'm living better days. Hot chick in a black Corvette. Like she drove right out of a magazine. And oh my gosh, I never seen something so bright like the sky. Always got it.
답사 라이딩은 이곳에서부터 눈꽃 세상이었죠. 하지만 대회에서는 봄날씨였습니다. 이 구간이 1, 2%로 된 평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팩을 이루어서 올라가야 효과적으로 구간을 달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과 달리면서 팩을 이루어서 신나게 달렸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하베째라는 다운힐을 하게 되는데요. 코스가 상당히 좀 위험해요. 다운힐에 거의 180도에 가까운 코너를 돌아야 되는 곳이 많고, 다운힐 하기 전에 라이더들한테 다운힐 조심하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선두에서 다운힐을 시작을 했습니다. 교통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차량들도 서행을 해서 달리는 구간이라서 서로 좀 안전하게 라인을 잡으면서 다운힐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헤어핀이나 속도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위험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코너나 다운힐을 탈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운힐은 각자의 실력에 따라서 안전하게 다운힐을 한 후 이렇게 후미를 붙여서 라이딩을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어차피 함께 완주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맞는 거죠. 이렇게 <laughs> 옆에 와가지고 선두를 열심히 끌고 있다고 화이팅을 외쳐주시는데 화이팅 하지 말고 선두 교대를 해주세요. 교대를. <laughs> 지금까지 팀 활동할 때는 이렇게 대회에 나와서 국수를 먹거나 보급존을 털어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이날은 국수도 먹고 마지막 uphill인 부목재를 올라갔습니다. 한 2.1, 2.3km의 평균 경사도 6% 정도 되는 uphill이었고요. 근데 여기서 함께하던 리진 씨가 uphill 올라오자마자 바로 다운힐을 하신 거예요. 근데 저희는 옆에 서 있었고 저는 또 화장실도 갔던 상황이라서 나중에 들어보니 노란 발이 안 보여서 바로 내려가셨다라고 하더라고요. 홍천의 노란 발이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마지막 TT 구간을 이제 신나게 다시 또 내려가야 돼요. 근데 거의 화천 TT 구간하고 똑같은 느낌이 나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기서 선행하는 라이더들도 잡고 또 아니면 또 저희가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의 열차도 얻어 타면서 계속 마지막까지 피니시를 향해서 함께 달렸고요. 이렇게 마샬 분들도 계속 도와주시면서 코스들을 안내해 주셨고 어차피 차들도 지나다니는 도로이기 때문에 차들이 지나가는 통행에도 최대한 불편을 안 주기 위해서 약간 차들도 보내면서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마지막 이렇게 쥐어짜면서 달리고 있는데요. 솔직히 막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마지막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열심히 이렇게 함께 피니시를 향해서 함께 이렇게 마지막까지 달렸습니다. 이 코너를 돌아서 이제 홍천 종합운동장으로 달려가면 되고요. 많은 라이더들이 이제 마지막 피니시를 준비하고 계시죠. 최대한 안전하게 피니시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인터벌이나 최대한 선행하는 라이더를 잡기 위한 라이딩보다는 다 같이 이렇게 안전하게 골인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골인을 했고요. 재미있는 홍천그란폰도 2회 대회인가요? 신나게 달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들어오고 나니까 앞에 피니시를 하고 있는 리진 씨가 보였어요. 그래서 왜 먼저 내려가셨어요 했더니 uphill을 올라오니까 안 보여서 내려가신 줄 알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요. 재미있는 영상 또 다음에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정상에서 기다렸다 가려고.
정상에서 없길래.
아유, 막판에 지고 올라가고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와.